안녕하세요. 용궁당 허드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월별 4월달 용띠 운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나왔는데요. 요번 달 그 조회수가 3월달 조회수가 용띠분들이 2등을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4월달 용띠 운세 좀 일러드릴 건데요. 먼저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코로나는 금방 종식되니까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그럼 요번 시간에는 경자년 4월달 용띠분들 운세입니다. 먼저 21살 경진생 용띠분들 운세인데, 이분들 나이도 중요하고 학교 다니시는 분도 있고 군대 가신 분도 있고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분들 4월달에 조금 부딪히는 운세가 그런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좀 받아들일 것은 빨리빨리 받아들이고 결정할 것은 좀 빨리빨리 그 결정을 하셔야 덜 답답한 그런 운세야. 그리고 부모님한테 좀 잘하자. 부모님들도 많이 힘드시니까 그런 부분들 이제 뭐 한 살 먹고 두 살 먹은 어린애들 아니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서 부모님한테도 좀 듣고 결정할 것이 있으면 빨리빨리 좀 결정하자. 말했다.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33살 무진생 용띠분들인데, 이분들 2020년 경자년에 전반적으로 상반기, 하반기 조금 답답하게 들어와 있는데 4월달에 좀 답답하고 부딪히는 운, 그런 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애정운이라든지 취업적으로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도 4월달에 좀 많이 답답해. 그러니까 뭔가 결정을 확실하게 내리는 게 앞으로 쭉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결정을 확실하게 내렸으면 좋겠어요. 4월달에 33살 무진생 용띠분들 말하는 거야. 먼저 애정운으로도 좀 답답한 운 들어와 있으니까 부부지간에 좀 이해하고 좋게 넘어가시고요. 근데 또 애 낳고 모은 데는 나쁘지 않은 그런 운 들어와 있으니까 도전해 보시고요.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애정운으로 좀 답답한 그런 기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씩만 양보하고 서로 이해하면 무난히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말했어요. 4월달에 좀 답답하다고 애정운으로. 그리고 직업이나 취업 쪽으로도 4월달에 좀 안 좋은 기운들이 많이 있어. 그러니까 뭐 자리를 옮긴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그런 운이 들어와 있을 때는 조금 조심을 하고 내가 내 자리를 확실하게 지켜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이 좋지, 무턱대고 조건이 조금 낫다고 옮겨봐야 별 소득이 없을 것 같아요. 4월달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 뭐 노시다가 다시 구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4월달에 나쁘지는 않지만 조금 답답한 운 들어와 있으니까 좀 확실하게 결정을 내리고 준비를 철저히 하셔서 준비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4월달에 답답해. 말했다. 그리고 뭐 뭐 창업이라든지 뭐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도 4월달에 좀 답답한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뭐 사업적으로 창업을 한다든지 뭐 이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뭘 준비하는데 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4월달에 좀 더 뒤로 미루시는 게 좋다고 운세가 그렇게 나오는 것 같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금전적으로도 4월달에 크게 나쁘진 않지만 좀 답답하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돈 흐름이 끊겼다 들었다 끊겼다 들었다 끊겼다 들었다 그런 운이 좀 들어와 있는가 봐. 그러니까 지나친 금전 투자라든지 돈 거래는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45살 병진생 용띠분들, 이분들이 전반적으로 경자년에 나쁘지는 않게 들어와 있지만 그 4월달 운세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애정운으로 좀 안 좋아. 애정운으로 좀 답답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부부지간에 좀 남녀가 남자 여자 똑같아. 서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지, 이해를 안 하고 넘어가면 부딪힌다고 했으면 그 수이 좀 안 좋은 거야. 뭐 이별수라든지 좀 떨어져 있을 그런 수선도 비치니까 애정운으로 부부지간에 좀 잘 신경 써서 하시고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나쁘지는 않지만 조금 애정운으로는 그저 그래. 4월달에 뭐 신경 쓸 일이 많이 있으니까 조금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넘어가면 더 편해져. 애정운으로 조금 기운이 안 좋다고 얘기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직업이나 취업 쪽으로도 4월달에 굉장히 좋게는 들어와 있어. 근데 노시는 분도 많고 다시 뭔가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신가 봐요. 근데 취업이나 직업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운도 많이 들어와 있지만 이동 변동수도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이직이라든지 뭐 지금 직장을 그만두시고 다른 걸 준비하신다든지 다른 걸 해야 되는 그런 운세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4월달에는 나쁘지는 않아. 사업적으로 이전이라든지 뭐 좋지만은 내 뭐 분점을 낸다든지 다른 걸 계획 중이신 분들 4월달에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시국이 안 좋다 보니까 좀 권하고 싶지는 않아. 근데 운수는 내가 좋다고 얘기했어. 권하고 싶지 않다고 그랬지. 시국이 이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근데 금전적으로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어. 좋은 기운인데 금전적으로 좀 답답하다는 건 뭐 돈을 빌려주거나 뭐 수금을 해야 되는데 그런 회전이 좀 빨리빨리 안 되는 그런 달인가 봐. 4월달에. 그러니까 그 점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57살 갑진생 용띠분들인데 이분들도 전반적으로 경자년 상반기 중반기 나쁘지 않은 그런 운은 들어와 있지만 4월달에 굉장히 크게 좀 부딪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게 답답한 운 들어와 있을 때는 조금 모든 것을 다 조심히 넘어가는 게 좋아. 근데 이 57살이 대운 들어왔다? 운 들어와 있다고 운 받으라고. 운 들어왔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야. 받아야 될 사람은 운을 받아야 좋은 그런 운이야. 내 말이 맞다는 거야. 잘 들어. 난 분명히 운 들어왔다고 말했어. 그리고 뭐 애정운으로 좀 부딪히는 운 들어와 있으니까 부부지간에 서로 좀 조심을 하시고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부부지간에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로 시작하시는 남자분 여자분들도 조금 애정운으로 많이 부딪힐 일이 있으니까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넘어가야지, 안 그러면 헤어져야 돼. 말했어. 그리고 직업이나 직업적으로도 이제 조금 힘든 일보다는 편한 일을 찾으셔야 되는 게 맞는데, 직업적으로도 부딪히고 취업적으로도 그렇고 알바를 구하셔도 그렇고 4월달에 많이 부딪혀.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고요. 사업이나 금전 쪽으로도 4월달에 부딪힐 일이 있으니까 지나친 투자라든지 확장으로는 금물이야. 말했어. 괜히 될 일도 안 되니까 4월달에 사업적으로 확장이라든지 이런 건 좀 조심하고, 내 있는 사업장이라든지 장사자리라든지 뭘 허가 생겼으면 그 자리를 잘 지키시라는 것 같아. 말했어. 잘 되는 분도 있지만 아니신 분도 많이 있으니까 그 점은 서로 상관되니까 따져봐야 되고 잘 이해하고 넘어가시고요. 그 분명히 부딪힌다고 얘기했어. 금전적으로도 무리한 투자나 뭐 금전적인 투자라든지 뭐 회전이 조금 안 되는 그런 답답한 달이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운 들어왔다고 얘기했다. 57살 갑진생 용띠분들 운 들어왔어. 참고해. 말했어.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69살 임진생 용띠분들인데, 이분들 2020년 경자년 상반기라든지 중반기에 조금 답답한 기운이라든지 이런 운 들어와 있지만은 4월 달에는 그 집을 산다든지 뭐 집을 이사한다든지 뭐 좋은 소식이 있다든지 좀 많은 변화가 생기는 그런 달 4월 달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 결정을 확실히 하자. 팔 건지 말 건지도 결정을 확실히 넘어가야 되고, 애정운으로도 나쁘지는 않지만 인자는 나이들도 있으시고 하니까 조금 서로 배려하고 주위분들, 친지분들이라든지 자식분들이라든지 손주분들도 좀 챙기시는 그런 달이 되셔야 애정운은 나쁘지 않고요. 부부지간에도 기운은 좋지만은 터덕터덕 싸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가 봐. 나이 있으셔도. 그러니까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넘어가셔야 애정운도 나쁘지 않은 좋은 기운대로 흘러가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직업이나 취업 쪽으로도 편한 일 아니면 뭐 여행을 다니신다든지 마실도 좀 다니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본인한테 투자하는 그런 운세가 됐으면 좋겠어요. 운세가 또 그렇게 나오네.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좋고 나쁘지는 않지만 무리한 확장이나 뭐 투자, 금전 거래는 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번 달 4월 용띠분 운세들은 조금 답답한 운세가 33살하고 57살 분들이 4월달에 조금 부딪히고 답답한 운 들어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코로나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이상 용궁당 허드령이었습니다.
Makes you wonder.